169페이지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에너지 관련 세계 랭킹을 좀 몇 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미국의 석유와 천연가스는 생산량과 소비량 모두 세계에서 몇일까요? 1위입니다. 석탄은 생산량 5위고요. 소비량은 3위입니다. 미국은 화석연료를 많이 생산하고 소비도 많이 하는 나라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네요. 에너지라는 관점에서. 발전량에서는 수력발전량 세계 4위, 풍력발전량 2위, 태양광 2위, 원자력 1위입니다. 여기 제시되어 있는 도표 4-1 미국의 에너지 관련 세계 랭킹을 보시면 화석연료 생산량, 소비량, 발전량 쭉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런 세계 각국의 1차 에너지라고 볼 수 있는데 1차 에너지의 자급률 추이를 보면요. 미국이 2009년까지 22 전후였어요. 자급률이 낮았어요. 그러니까 에너지 수입국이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2014년에는 11위, 2020년에는 8위, 자급률이 106%까지 올랐어요. 근데 G7 중에서는 캐나다가 1위로 183%라는 매우 높은 자급률을 자랑하는데 바로 다음이 이제 2위, 미국이 이렇게 올라섰습니다. 정말 미국이 어떤 배경하에서 자급률을 이렇게 끌어올렸고 세계 최대 에너지 소비국이자 생산국이 됐는지, 또 지금은 에너지 순수출국이 됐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도표를 통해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173페이지에 도표 4-4를 보시면 세계 각국의 석유 생산량과 소비량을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은 세계 석유 생산량 1위 국가고요. 석유 소비량도 1위 국가죠. 앞에 말씀드렸습니다. 천연가스 생산량 1위 국가고요. 역시 천연가스 소비량 1위 국가입니다. 제가 길게 얘기했지만 석유의 생산과 소비, 천연가스의 생산과 소비에 있어서 모든 영역에서 1위 국가입니다. 물론 수출 1위는 아니고요. 생산량과 소비라는 영역에서 1위 국가라는 거, 정말 막강한 에너지 생산 및 소비 국가다. 근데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경로에서 자급률을 끌어올렸을까? 어떻게 자급률을 이렇게 끌어올리고 에너지 안보를 갖게 됐을까? 근데 에너지 안보를 갖게 되는 그 배경에는 무엇이 있는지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 의미를 말씀드려 볼까요? 자급률을 그만큼 끌어올리면 다른 나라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어요.
전적으로 다른 나라의 에너지를 의존하고 있다. 그럼 그 나라에 휘둘릴 수 있거든요. 쉽게 말하면 단기적으로라도 뭐 에너지는 아니겠지만 중국으로부터 요소 공급 차단이 있으면 단기간으로도 우리는 대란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체품을 다른 나라로부터 조달받아야 되고, 다른 나라로부터 조달받게 되면 어떤 일이 벌까요? 더 높은 가격의 요소를 조달받는 거예요. 생산성이 떨어지거나 인플레이션 압박이 오거나 이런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어요. 근데 하물며 에너지라고 해볼게요. 석유와 천연가스를 다른 나라에 의존하고 있는데 그 나라와 적대국이 되거나 할 경우, 혹은 적대국이 아니다 하더라도 그런 오펙 플러스 회원국들이 가격을 결정하려고 노력해요. 그럼 국제유가가 치솟아요. 그때 자립도가 있다면, 자립도가 있는 나라들은 그런 국제유가가 상승하거나 움직임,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이런 관점에서 뭐 에너지 안보 면에서, 자립도 면에서 패권 전쟁에 있어서 자립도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배경에는 뭐가 있었다? 그 배경에는 셰일 혁명이 있었다. 자, 그럼 셰일 혁명 지금부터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을 격변시킨 게 뭐다? 셰일 혁명이다 라고 이렇게 표를 하고 있는데 설명드리겠습니다. 미국은 천연가스와 석유 생산에서 세계 1위지만 극히 최근의 성과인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극히 최근의 성과는 뭐예요? 그동안에는 중동과 베네수엘라에 전적으로 의존하면서 에너지를 수입해 왔고요. 이 구조를 정말 단기간 안에, 짧은 시간 안에 뒤집은 것, 그게 뭐겠습니까? 혁명이에요. 혁명은 조금 더 변화가 짧은 시간 안에 급격히 이루어진 걸 가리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천천히 오랜 시간 동안 걸쳐서 이루어졌다. 그럼 변화인데 짧은 시간 안에 급격히 이루어졌다 그러면 좀 혁명에 가까운 표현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기존에는 전통가스와 수반가스만 존재했지만 셰일 혁명으로 셰일가스 생산량이 급증하게 된 거죠. 그 셰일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셰일이 일종의 모래, 진흙에서부터 나온 건데 그냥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셰일층이 있어요. 그러면 셰일층에 보면 이 셰일층의 암석 틈 사이에 가스와 오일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동안에는 이 석유 자원이 이렇게 이렇게 뽑아내는 방식, 그러니까 전통 가스와 혹은 가스의 형태로 저장된 것을 빨아 올리는 방식으로 채굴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셰일가스 같은 경우는 암석 틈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암석 틈에 남아있는 가스를 물로 파쇄해요. 파쇄한 다음에 채굴하는 방식, 이런 새로운 방식을 도입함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런 새로운 기술 개발이 없었다면 셰일 오일, 셰일 가스를 채굴할 수 없었고, 그러면 이런 새로운 기술이 없었다면 셰일가스, 셰일 오일을 매장되어 있다 하더라도 매장되어 있는 셰일가스, 셰일 오일을 채굴하는 비용이 너무 비쌌던 거죠. 그럼 너무 그 비용이 더 들어가면 그 캐내나 마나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기술 개발로 인해서 캐내는 비용이 줄어든 것이고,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로 이것을 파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채굴해서 이것을 이제 정제하는 방식으로 셰일 오일, 셰일 가스를 채굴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셰일층의 암석 틈에 남아있는 이런 에너지를 채굴하는 기술 개발을 통해서, 기술 혁신을 통해서 이걸 채굴할 수 있었고, 채굴하게 됨에 따라서 엄청난 매장량과 또 생산량을 가질 수 있었고, 그것을 생산한 것을 일정 부분 수출도 하고 있는 수출 국가로 전환됐다. 그러니까 당연히 국제 유가가 높은 상황을 그런 높은 상황에서 흔들릴 수도 있었던 나라가 이제는 덜 흔들리는 나라가 되게 되고, 일정 부분은 수출 국가니까 에너지 가격이 높은 것이 자국에 좀 유리한 부분으로도 작용하겠죠. 여러 가지 것들이 혼재됩니다. 예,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어떤 에너지 혁명 혹은 에너지의 어떤 전반적인 기류에 있어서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뭘까요? 바로 전기차죠. 미국 하면 전기차, 전기차 하면 또 테슬라라는 이름이 또 연상되다시피 하니까 이 EV 혁명, 전기차 혁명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197페이지로 좀 가보겠습니다. 에너지 규제나 제도를 50개 주에서 각자 결정하고 연방정부는 주 경계를 넘는 정책에만 관여한다. 그러니까 각 주가 50개 주 각자가 에너지 정책 제도를 스스로 마련하는 거예요. 석유, 천연가스, 석탄 등이 생산되는 주가 있고 그런 에너지가 생산되지 않는 주가 있으니까 당연히 주마다 규제의 내용이 다르겠죠. 특히 재생에너지 정책을 열성적으로 추진하는 주가 있고 재생에너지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지 않는 주가 있어요. 주마다 다른 거예요. 또 전력 규제가 강한 주가 있고 또 뭐 자유화를 추구하는 주가 있고 뭐 여러 주마다의 성격이 좀 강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재생에너지 정책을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주 중에 하나가 캘리포니아주죠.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는 전기차가 어떨까요? 굉장히 잘 팔립니다. 그 에너지 정책에 있어서도 참 주마다 많이 차이가 있지만 어떤 특정 주나 어떤 특정 도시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법인세를 0으로 만들어서 많은 기업들이 그 도시로 유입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고 그런 뭐 주나 도시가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전략적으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 제가 지난주에 아틀란타에 다녀왔고 조지아주에 있죠. 아틀란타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SK온이 대규모로 건설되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 거기 다녀왔고 그 SK온 그러니까 배터리 회사죠. 건설 현장, 또 현대 기아차가 있고 LG전자도 있고 이런 많은 기업들이 그 아틀란타의 공장을 또 확대 건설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제가 눈으로 확인을 했는데 그 모습이 정말 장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주마다 여러 성격들이 달리 구성되어 있고, 그러니까 에너지 정책도 특히 전통 에너지를 현재 채굴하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정책 기조도 많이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특히 에너지, 그러니까 전통 에너지 산업, 화석연료 산업이 중요한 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기후변화 대응에 좀 적극적이진 않을 것이고요. 반대로 전통 화석연료 에너지가 채굴되지 않는 지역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재생에너지라든가 전기차 보급에 조금 더 목소리를 내는 방식으로 주가 운영될 수 있겠다라고 가늠하실 수 있겠죠. 어쨌든 재생에너지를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주 중에 하나가 캘리포니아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전기차 진짜 잘 팔립니다. 유독 잘 팔리는 지역 중에 하나죠. 거기에 산호세, 실리콘밸리, 이런 도시들 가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미 전기차를 구매했고요. 실리콘밸리에 있는 뭐 여러 이 저자의 지인들도 기본적으로 모두 전기차를 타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고, 전기차를 소유하면 재밌는 거, 동승자가 없어도 카풀 차로라고 합니다. 여러분 HOV 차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버스 전용 도로. 그러니까 전기차를 타면 버스 전용 도로를 이용할 수 있다. 만약에 그냥 쉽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그럴 수 있으면 전기차 타고자 하는 니즈가 굉장히 강해지겠죠.
왜냐하면 교통시간이 짧아지니까 엄청난 트래픽 잼에 시달리고 있는 도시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 전기차를 이용할 경우 더 짧은 시간, 그러니까 그러면 더 전기차가 많아질수록 카풀 차로가 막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전기차를 이용하는 사람은 카풀 차로와 일반 차로를 둘 다 이용할 수 있는 것이고, 전기차를 이용하지 않으면 일반 차로만 이용해야 되니까 선택의 여지가 좀 줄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조금 더 이 선택의 여지, 그러니까 이득, 우리나라도 여러분 전기차를 이용하면 주차장을 적극적으로 전기차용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주차하는 시간도 단축되고 가고자 하는 목적지로부터 주차하는 위치가 좀 가까우니까 여러 가지 이점들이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지구 온난화에 대한 위기의식이 더 강한 지역이기도 하고요. 그런 지역일수록 환경 문제를 우려하는 주민이 더 많기 때문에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는 휘발유차, 경유차, 하이브리드 차에 대해서 23년까지 단계적으로 신차 판매를 금지 결정했다. 2035년까지 경유차, 가솔린차, 내연기관 차량 판매를 금지하는. 그럼 2035년부터는 뭐만 팔린다는 거예요? 전기차만 팔리는. 그러니까 이렇게 적극적으로 판매 금지 조치를 단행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99페이지에 그 내연기관차 규제를 단행하는 캘리포니아주 2035년부터 판매를 금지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내용과 함께 중국, 독일, 영국, 프랑스 이런 주요 지역들이 2035년, 30년 각각 내연기관차 판매를 금지하는 이런 규제 내용들을 여러분 확인해 보시고요. 이런 움직임 속에서 전기차가 소위 메인스트림, 지금은 일시적으로 chasm에 놓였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chasm이 나타난 일시적인 현상이 있지만 chasm을 건너가는 과정에서 주류 시장, 그러니까 85% 나머지 시장을 차지하기 위한 전기차 기업들의 행보가 나타날 것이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 주목해 볼 수 있겠다라고 의견을 몇 번 드렸습니다. 그런 것들도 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움직임 속에서 세계 신차 판매 대수와 전기차 전환 비율 추이가 2030년 세계 전기차 비율을 51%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발표한 전망입니다. 여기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200페이지에 있는 도표 4-16입니다. 여기서 2030년이 되면 경유차와 휘발유차를 합한 그 비중이 48%가량이 되니까 그 경유차와 가솔린차를 제외한 나머지가 전기차, 하이브리드카 등등, 소위 범전기차죠. 이런 전기차 비중이 50%를 넘어서는 거예요. 2030년이 되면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2030년이 되면 51%가 전기차 비중으로 되는 거예요. 그만큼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2024년 지금은 일시적인 캐즘과 같은 현상들이 있는데 왜 그런지는 여러분께 좀 그 영상을 확인해 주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고, 그런 현상 속에서 휘발유와 경유차 같은 것이 많이 대체되겠다. 그리고 제일 위에 있는 이 전기차, 하이브리드카, plug-in hybrid car, mild hybrid car 이런 순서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렇게 점차 전기차로의 전환 이런 것들이 눈여겨질 텐데 여러분께도 이런 움직임은 어떻게 전개될까를 가늠하시는데 오늘 이 책 내용이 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특히 대통령마다 이 지구온난화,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그 정책 기조가 완전히 바뀜을 제가 말씀드렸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느냐 바이든이 되느냐에 따라서 에너지 정책 기조가 완전히 다름을 제가 강조하고 있는데 205페이지에 바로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 삽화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205페이지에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에너지 정책, 바이든 대통령의 에너지 정책 두 개를 좀 비교를 했는데, 다른 걸 좀 떠나서 한 가지만 강조한다면 지구온난화 대응 관련 규제를 트럼프는 완전히 철폐해버리죠. 근데 바이든은 탄소 중립을 추진하죠. 그러니까 탄소 중립을 무시한 대통령과 탄소 중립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대통령. 탄소 중립이라는 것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양이 있다면 그걸 흡수하기 위한 노력도 같이 해서 carbon neutralization, 결과적으로 탄소 배출량과 흡수량을 똑같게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0이 만드는 그걸 이제 탄소 제로라고 하죠. 탄소 제로 정책. 그러니까 그게 탄소 중립 정책입니다. 그런 정책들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 노력 중에 하나가 뭐예요? 전기차 확대고, 수력, 풍력, 또 그 밖에 물론 여기서는 그 원자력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는 미국이나 유러피안 국가들이 석유화학 산업 혹은 내연기관차와 같은 이제 그런 화석연료 기반과 비교했을 때 원자력 발전이 만약에 그 사고가 없다면 클린하다고 보는 거죠. 사고가 나면 더 큰 위험이 있지만, 그래서 안전을 전제로 한 이 원자력 발전도 이제 여기서는 어쨌든 그린 에너지로 분류를 합니다. 이게 taxonomy예요.
어쨌든 그런 분류 기준상 이런 영역들을 좀 강조하면서 탄소 중립을 추구하는 이런 움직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좀 참조가 되길 바라고요. 어쨌든 그러면 바이든 정부가 2기를 맞이할 것인가, 트럼프가 2기를 맞이할 것인가에 따라서 에너지 정책 기조가 완전히 바뀔 것이고, 그게 지정학적인 움직임을 굉장히 또 강하게 가져갈 것이고, 산업의 어떤 흥망성쇠도 동시에 가져올 것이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러시아 이야기했고, 미국 얘기를 했죠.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중국 이야기입니다.